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명나라 방씨의 왕생, 명나라 방씨의 왕생 이런 제목입니다. 명나라의 방씨보살님은 생원인 오흥도의 부인이었습니다. 나이 30세에 일찍이 홀로 되어 절개를 지키며 부처님께 귀의하며 일심으로 나무아미타불 염불하며 서방정토에 왕생하겠다는 발언으로 이와 같은 정토원만을 닦아오신 분입니다. 또 한 노보살님이 계셨는데 이분 역시 재계하면서 20년 동안 방씨보살님을 따라 염불 수행해온 노보살님이 또 도반으로 계셨다는 것입니다. 이 명나라의 방씨보살님은 1585년도에 나이 50세가 되었을 때 대수롭지 않은 작은 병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평소 함께 염불하던 노보살님을 불러서 서로 얼굴을 마주보며 다른 잡다한 한마디의 말이나 그 밖의 모든 잡다한 일들을 모두 멀리하고는 일념으로 염불에만 전념하셨다는 겁니다. 이 방씨보살님은 임종 하루 전에 목욕하시고 깨끗한 새 옷으로 갈아입은 뒤에 다음날 새벽에 향을 피워놓고 예불하면서 일념으로 염불하고 예불하며 자리에 앉아 편안히 왕생하셨다는 겁니다. 이 방씨보살님의 아들 용선이라는 사람은 진사에 급제한 그러한 인물로서 그 아들에게로부터 어머니 방씨보살님의 왕생 소식을 전해들은 주경 운서스님께서 직접 들은 이야기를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이 방씨보살님은 젊은 시절부터 홀로 되어 가부가 되어 절개와 절개를 지키고 부처님께 귀의하여 정토염불 수행을 해온 그러한 보살로서 일반 보살님들과는 달리 도반인 노보살님과의 염불 수행으로 거룩하게 왕생하는 그런 가보를 얻었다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